이태원 클럽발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100명에 육박하고 있는 가운데 보건당국, 방역당국이 가장 우려했던 젊은 무증상자에 대한 고령층 전파 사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시작된 지역 감염 때문에 결국 학생들 등교도 일주일씩 연기가 됐습니다. 성착취물을 공유하는 텔레그램 대화방 N번방을 만들어낸 갓갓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24살의 남성이라는 거 말고 현재까지 알려진 게 없는데 이르면 오늘 열리는 영장실질심사 때 처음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갓갓의 구속이 결정되면 얼굴을 포함해서 신원 공개 여부를 신속히 결정할 방침입니다. 지난주 GP 총격 당시에 우리 군의 늦장 대응 실체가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시에 총격을 받은 지 20여 분이 지난 뒤에야 대응 경고 사격을 했는데 왜 이렇게 늦었나 봤더니 상황 파악과 보고에 10분씩이나 걸린 데다가 무인 기관총마저 먹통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우리 군의 대응과 감시 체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늘의 표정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미세먼지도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남 지역은 오늘 한때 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올라섰겠고요. 그 밖에 대부분 지역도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또 오늘 중부지방과 서해 또 동해를 중심으로는 높은 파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오늘 오전까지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짙은 안개도 끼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기온 살펴보시면 오늘도 초여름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최저기온은 9도에서 16도로 출발해서요. 한낮 최고기온은 17도에서 27도까지 훌쩍 오르겠습니다.